손태진, 이제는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지만 그의 성공 뒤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감정적 투쟁과 고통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 충격적인 이야기에는 그의 어린 시절부터 시작된 끝없는 역경, 그리고 그를 가수의 길로 인도한 믿기 힘든 운명의 전환점이 숨어 있습니다. 손태진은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재능을 보였지만 그의 가정사는 비극으로 가득했습니다. 가족은 생계 문제로 동남아로 이민을 떠나야 했고 그곳에서 그는 고독과 외로움 속에서 자라났습니다. 더 큰 충격은 그가 태어나기 전 누나를 잃은 부모님의 상처였습니다. 어린 딸을 화장장으로 보내야 했던 부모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었고 그 비극은 손태진의 성장 과정에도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손태진의 부모님은 이후 아들을 잃을 뻔한 위기를 겪습니다. 손태진은 태어날 때부터 건강 상태가 극도로 불안정해 인큐베이터에서 한 달 반을 보내며 생사를 오갔습니다. 매일 밤을 넘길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다는 의사의 말에 부모님은 눈물로 기도하며 버텼습니다. 이런 극적인 상황 속에서 손태진은 기적적으로 회복되었지만 그 과정은 마치 끝없는 터널과 같았습니다. 그의 어린 시절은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에서 보내졌고 낯선 땅에서 적응하며 외롭게 성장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그는 음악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키워갔습니다. 아버지가 기타를 치며 불렀던 포크송과 이모 할머니인 심수봉의 노래는 그에게 음악적 영감을 심어주었습니다. 그 당시 그는 심수봉이 얼마나 대단한 가수인지를 몰랐고 단지 노래를 잘 부르는 할머니로만 여겼습니다. 하지만 나중에야 그녀가 한국 음악계의 전설이라는 것을 깨닫고 깊은 존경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태진은 처음에는 음악 대신 호텔 경영을 꿈꿨습니다. 그러나 주변의 끊임없는 권유와 자신 안에 피어오른 음악적 열망으로 인해 그는 서울대학교 성악과에 도전하게 됩니다. 고등학교 시절 음악 수업으로 잠깐 배운 합창이 전부였던 그는 단기간의 집중적인 준비로 서울대에 당당히 합격하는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는 그저 운이 아닌 손태진의 타고난 재능과 끈질긴 열정의 결과였습니다. 이후 그는 성악을 전공하며 음악적 기반을 다졌고 군복무 중에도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부르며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찾아갔습니다. 특히 군악대에서 부른 대중가요들은 그가 크로스오버 가수로서의 길을 걷게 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손태진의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은 바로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한 순간이었습니다. 클래식에서 트로트로의 전환은 그에게 엄청난 도전이었고 많은 이들이 그가 트로트를 제대로 소화할 수 있을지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매 라운드마다 자신의 실력을 입증하며 트로트 가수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마지막 결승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그는 진정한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제는 많은 이들이 그의 화려한 성공에만 주목하지만 그 이면에는 수많은 눈물과 고통이 숨어 있습니다.
어린 시절의 상처, 생사의 경계를 넘나들었던 건강 위기, 그리고 음악적 도전 속에서 그는 끊임없이 자신과 싸워왔습니다. 손태진의 감정적 투쟁은 그를 지금의 자리로 이끌었고 그의 음악에는 그 모든 감정이 녹아 있습니다. 앞으로 손태진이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기대가 됩니다. 그는 단순히 심수봉의 조카가 아닌 자신의 이름으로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전달하는 진정한 가수가 되었습니다. 그의 여정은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앞으로 펼쳐질 손태진의 무대는 그가 견뎌낸 감정적 투쟁의 결과물일 것입니다. 손태진의 감정적 투쟁과 그의 화려한 성공 뒤에 숨겨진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에 대한 국제 분석가들의 의견은 다음과 같습니다. 손태진의 이야기는 현대 음악계에서 가장 감동적이면서도 충격적인 사례 중 하나로 그의 성공은 단지 재능의 결과가 아닌 끊임없는 투쟁과 극복의 산물입니다. 미국 음악 분석가 제이슨 리버스. 그의 어린 시절 이야기와 건강 위기는 그의 음악에 깊은 감정적 울림을 더해줍니다. 이는 다른 트로트 가수들과는 차별화되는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일본 음악 평론가 다나카 유키. 손태진의 인생 여정은 단지 트로트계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음악 팬들에게 큰 영감을 줄 것입니다. 그의 스토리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입니다. 영국 음악 비평가 사라 코넬리. 손태진이 겪은 어려움과 극복 과정은 그의 음악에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그가 겪은 고통을 느낄 수 있습니다. 프랑스 문화 전문가 로랑 뒤보아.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손태진은 새로운 길을 개척한 인물입니다. 그의 스토리는 다른 신예 가수들에게도 큰 도전과 자극을 줄 것입니다. 독일 음악학자 하이너 미첼. 손태진의 건강 위기와 그로 인한 감정적 투쟁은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예술가로 성장하게 만든 결정적 요소입니다. 호주 음악 심리학자 클레어 윌리엄스. 그의 이야기는 단지 한국 트로트 시장에 머물지 않을 것입니다. 전 세계의 많은 이들이 그의 투쟁과 성공을 통해 영감을 받을 것입니다. 캐나다 음악 저널리스트 에밀리 브라운. 손태진의 감정적 투쟁은 그의 음악적 진정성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 깊이 느껴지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탈리아 음악 이론가 마르코 벨리니. 그의 이야기는 단지 감동적인 스토리에 그치지 않고 음악계에서 감정의 중요성을 재조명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스페인 음악 역사학자 카를로스 로페즈. 손태진의 성공은 그의 재능뿐만 아니라 인내와 끈기의 결과입니다. 이는 그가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랑받는 이유가 될 것입니다. 브라질 음악 연구자 파울로 고메스. 이러한 의견들은 손태진의 여정이 얼마나 깊은 감동과 충격을 주었는지, 그리고 그의 음악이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서는 가치를 지니고 있음을 보여줍니다.